요한계시록 연구 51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의 범위는 12장 13절로 16절이며 제목은 여자의 승리입니다. 일찍이 성경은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고 디모데후서 3장 12절에 말씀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음으로 자신의 계략이 성공한 줄로 생각했던 사탄은 그리스도의 부활과 승천으로 말미암아 오히려 자신이 패배자가 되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십자가에 예수 그리스도를 못 박은 사건으로 자신의 존재가 온 하늘 존재들에게 살인자요 거짓말장이로 탄로났기에 이제 그에게 동정심을 보일 세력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자신의 계략이 실패한 것을 알게 된 사탄은 분노하여 그리스도를 따르는 성도들을 박멸하는 것으로 분풀이를 했습니다. 로마 제국의 정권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은 사탄은 이제 그 동일한 정권으로 그리스도인들을 모질게 박해하기 시작했습니다. 로마의 황제들은 황제 숭배를 강요하면서 그리스도가 아닌 가이사를 주님으로 섬기도록 강요했으며 거절하는 자는 원형극장에 끌려가 짐승의 밥이 되거나 화형주에 달려 죽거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였습니다. 교회는 박해를 피해서 심지어 로마시 근교의 지하 무덤으로 숨어들기도 했습니다. 갖은 박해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교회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16장 18절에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고 말씀했습니다. 반석이신 예수 그리스도 위에 세워진 교회는 음부의 권세가 결코 넘어뜨리지 못합니다. 사도 바울도 시편 기자의 말씀을 인용하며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고 로마서 8장 36절 37절에 말씀했습니다. 순교의 피는 복음의 씨앗이 더 널리 전파되게 했고 더 많은 열매가 맺히게 하는 촉매제가 되었습니다. 사탄은 박해 작전이 실효가 없음을 알고 타협과 회유책을 내놓았습니다. 신앙의 자유를 제시하면서 원칙을 양보하도록 회유한 것입니다. 평안과 번영이 찾아오면서 교회는 서서히 세속화되었고 초대 교부들의 신앙에서 멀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로마 제국 곳곳에 교회가 세워지면서 교회는 바야흐로 보편화되었고 이교의 풍습이 여과 없이 교회로 유입되기 시작했습니다. 급기야 538년 교회는 정권을 잡게 되었고 유럽 전 지역에 보다 큰 영향력을 펼치게 됩니다. 즉 교회가 세상을 지배하게 되므로 보편화되는데 그렇게 보편화된 교회를 우리는 가톨릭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나 교회가 세상의 번영을 누리고 원칙을 타협하며 권력까지 손에 넣게 되어 부패해지자 그 가톨릭 교회를 떠나 순수하게 복음의 진리를 추구하는 소수의 백성들이 있었습니다. 대표적인 사람들이 바로 왈덴스인들입니다. 그들은 알프스의 한적한 곳에 거처를 삼고 복음의 순수성을 유지하면서 진리를 알지 못하는 세상 사람들에게 성경 말씀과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그들의 선교 활동에 위협을 받게 된 가톨릭 교회는 백성들로 하여금 성경을 소지하지 못하도록 금했으며 복음의 진리에 따라 사는 백성들을 이단이란 누명을 씌우고 종교재판소를 통해서 모질게 고문하고 박해했습니다. 고문과 압수와 살해는 성경에 예언한 기간인 한때, 두때, 반때, 즉 1260년 기간이 마치는 1798년까지 이어졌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보호하심은 변함이 없었습니다. 계시록 12장 14절은 여자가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 광야 자기 곳으로 날아가 거기서 그 뱀의 낯을 피하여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양육받음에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히려 박해 기간은 하나님이 교회를 양육하는 기간이었습니다. 사탄이 제공하는 박해는 중단되지 않았습니다. 뱀 즉 사탄은 여자의 뒤에서 그 입으로 물을 강같이 토하여 여자를 물에 떠내려 가게 하고자 했습니다. 물은 요한계시록 17장 15절에서 무리와 열국과 방언에 대한 상징입니다. 로마 교황권은 여러 나라에서 십자군을 징벌하여 하나님의 진리 백성들을 박멸하고자 했다는 것을 세계사에 익숙한 우리 모두는 잘 알고 있습니다. 또한 각종 철학과 이설로 교회를 휩쓸어 버리고자 시도했지만 하나님은 교회가 공격을 받을 때마다 항상 피할 길을 내셨습니다. 땅이 여자를 도와 그 입을 벌려 용의 입에서 토한 강물을 삼키니라고 12장 15절에 말씀합니다. 땅은 무엇일까요? 물과 상대적인 개념으로 물이 인구 밀집 지역을 말한다면 땅은 인구 희박 지역이 되는 것입니다. 1798년에 로마 교황권이 몰락할 즈음에 땅 즉 인구 희박 지역에서 새 나라가 출범했습니다. 신대륙이 발견되면서 많은 유럽의 교인들이 종교 자유가 보장된 신대륙으로 몰리기 시작했습니다. 급기야 1776년 종교 자유와 정치의 자유를 표방하고 세상에 등장한 나라가 바로 미국입니다. 미국은 그렇게 신앙의 자유를 찾는 사람들의 안식처가 된 것입니다.